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자, 우리 지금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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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이 우리 9일 동안 나왔어요. 9일 동안 음봉 이후 우리 10일째 양봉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 양봉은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 우리 앞으로 우리 양봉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 주가가 상승을 위한 재료들, 우리 12월 달, 우리 12월 10일 날 국민성장펀드 150조, 또 우리 내년 1월달 또 CES 행사 등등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슈 재료가 계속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지난번 7,830원부터 충분하게 우리 이 가격 조정은 이루어졌고, 이제 이 바닥 구간을 다지는 조금 이 행보의 흐름이 조금만 더 나와주면 좋은데, 우리 여기에서 바로는 못 갈 거다. 우리 여기서 한번 올라왔다가 빠지는 모습, 흔히 쌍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올라올 때 우리 요거 매도를 또 잘해야 된다라는 거. 우리 여기 내려왔을 때도 제가 이 매수 전략을 다 말씀드렸잖아요. 매수 매도 우리 항상 미리 미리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 여기 정확하게 여기 제가 여기 저점을 미리 예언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저점이 나왔는데 우리 한번 체크할게요. 자, 우리 지난 영상인데, 자, 15일이에요. 15일 날에 제가 미리 예언을 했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는가? 왜 5,000원까지 조금 밀릴 가능성이 있는가? 자, 우리 5,000원. 다들 지금 현재 우리 주주님들 5,500원으로 끝이 났잖아요. 다들 지금 마음속에 맞잖아요. 5,000원. 5,000원까지 설마 깨겠어? 5,000원까지 밀리면 안 되는데 5,000원 깨면은 손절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조금 하고 있죠. 바로 이 5,000원, 이 5,000원이라고 하면은 바로 우리 심리적인 지지라인으로 볼 수가 있고, 또 5,000원 구간은 우리 round figure라고 해서 호가가 5원에서 이 10원 단위로 바뀌는 가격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5,000원은 심리적 중요한 지지라인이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 5,000원 요 라인은 우리 지난번 여기 상한가 갈 때 급등 나왔던 이 장대 양봉. 자, 우리 여기 장대 양봉의 우리 저가가 얼마죠? 4,745원이다라는 거. 자, 우리 4,745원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여기 5,000원을 혹시라도 이탈하면은, 자, 5,000원을 깨면서 순간적인 투매가 훅 나왔다가 올라올 수가 있어요. 투매가 나오는 시점이 아마 5,000원을 깨고 마이너스 5% 정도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5,000원에서 5% 추가적인 하락이라면 우리 250원 정도가 더 밀릴 수가 있는데, 바로 그 가격이 4,750원이에요. 그죠? 그러면 우리 4,750원에서 5,000원, 자, 적어두세요. 4,750원에서 5,000원 이 가격까지 한번 내려온다면 우리 여기가 아마 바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여기에서 우리가 이 추가를 해야 될 자리다. 자, 보세요. 정확하게 우리 말씀을 다 드렸어요. 언제? 우리 지난 15일날 말씀을 드렸던 가격 정확하게 우리 얼마까지 내려왔어요? 4,727원까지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5,000원 깨고 2배 손절을 이끌어내고 바닥을 다지고 우리 주가는 우리 올라갈 거고, 이 구간이 우리 추가의 타이밍이다라고 다 말씀드렸잖아요. 검은선, 그리고 여기 검은선까지 내려오면 우리 바닥, 자, 정확하게 검은선까지 찍고, 자, 우리 검은선을 지난번에도 언제였죠? 8월 4일날, 8월 4일날 우리 여기 찍고 여기에서도 제가 정확하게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고, 자, 우리 이번에 다시 왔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는 바닥은 완벽하게 나왔다라고 했듯이 우리 올라올 때 우리 이 대응을 잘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다 이와 같은 흐름 우리 시나리오 다 말씀드렸듯이 우리 기억에 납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기억에 나시는 분들 우리 항상 미리 미리 알려드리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하시고 체크만 하셔도 여러분들 쉽게 걱정 없이 우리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러한 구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미리 미리 그리고 타점들 우리 항상 실시간으로 우리 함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여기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지난번 우리 내려왔을 때, 우리 이번에도 25일날 주가 주춤하고 내려올 때도, 자, 4,800원, 4,900원 우리 내려오면 여전히 매수. 왜? 미리 이미 5,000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기회다라고 다 말씀드렸던 가격이잖아요. 자, 우리 이렇게 또 우리 지난번 아까 언제였죠? 여기 8월 4일날, 자, 우리 8월 4일날 여기 저점 나왔을 때도 우리 이때도 정확하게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자, 우리 그날의 영상 우리 아까 한번 좀 체크 좀 해볼게요. 자, 우리 그때 8월 4일날 우리 여기 주가가 내려왔을 때요. 8월 4일날 여기 검은선까지 왔을 때도 다 말씀을 드렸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퍼센트까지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우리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여기 검은선, 우리 검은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우리 여기 검은선은 주가의 저점을 확인할 수 있는 위치죠. 우리 과거에도 여기 검은선에서 이 저점이 나오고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검은선까지 주가가 내려오면은 반등 나오는 위치다라는 것. 자, 우리 지금 현재 검은선까지 주가가 내려와 주면서 우리 크게 지금 쏟아졌지만 우리 내일 모레죠. 수요일 날에 우리 12 900만 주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한 불안감, 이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 우리 여기 검은선까지 내려왔을 때는 우리 항상 이 기회 바닥을 다지고 우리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현재 가격 우리 여기에서는 우리 2325원, 자, 2325원 밑으로 지금 현재 이 매수에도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듯이 우리 함께 매수가 가능하다. 우리 추가 신규가 가능하다라는 말씀, 우리 현재 가격 자, 보세요. 우리 현재 2325원 마이너스 8%일 때 우리 매수 신규 추가 가능하다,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우리 그때 우리 여기 검은 선까지 내려왔을 때였고, 우리 여기 완벽한 바닥 구간이다. 지금도 우리 여기 완벽한 바닥 구간이다 라는 거, 우리 이와 같은 전략들 여기 실시간 전략 소통방에서 우리 그때도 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 8월 4일 날로 조금 과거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8월 4일 날에도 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정확하게 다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휴림로봇 정확하게 우리 900만 주 CB 상장 이슈도 있고, 오히려 기회다. 거래량 없는 눌림권 2350원 이하로 모아가세요 라고 2350원. 자, 이렇게 매수의 전략 정확하게 잘 잡아드리고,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강력한 우리 급등이 나왔고, 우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우리 이와 같은 전략들 매수 매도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상단의 번호로 010-2557-3379 이쪽으로 휴림 소통방이라고 우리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소통방 참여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려요. 링크를 통해서 우리 입장하시면 되고, 입장하는 방법을 모르고 입장 못한다, 텔레그램 카카오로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정확하게 우리 매수하고 매도하고 전략을 똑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휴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우리 문자로 또 다같이 알려드린다라는 거. 자, 결국은 우리 여기 검은선 완벽하게 또 저점이 나왔는데, 자, 우리 이와 같은 검은 선을 토대로 고점과 저점을 모든 종목을 잡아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거, 우리 여기도 완벽하게 고점이 검은 선에서 나오고 저점은 여기서 나오고, 자, 과거의 데이터를 봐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검은 선 구간에서 우리 정확한 저점과 우리 정확한 고점들이 모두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검은 선만 설정을 해도 내가 가진 종목이 고점인지 저점인지 우리 스스로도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검은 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알려드린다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의 번호로 2557-3379 이쪽으로 검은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우리 휴림로봇 우리 여기 완벽한 저점 바닥, 자, 우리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잘한 만큼 이제 급등이 나오는 순간들 우리 매도를 또 잘해야 된다라고 했듯이 우리 여기에서 매도 전략을 또 알려드려요. 우리 매도 전략. 자, 우리 바닥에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다라는 거죠. 우리 올라왔다 빠지고 윗꼬리 매물 소화가 꼭 필요하다.
완벽하게 제가 저점을 잡아드렸던 것처럼 우리 올라오면은 또 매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우리 한 번 더 올라왔다가 이런 쌍바닥을 그리는 모습을 예상을 하면서 우리 지난번에도 급등시 우리 여기 고점 이 구간 모두 다 완벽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이런 구간들 올 때마다 우리 또 라이브 방송으로도 말씀을 드렸고 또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우리 지난 10월 21일 날 우리 주가가 이 급등하고 있는 순간에도 우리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매도 전략을 드렸습니다. 지금 7,000원 이상 7,070원 이 현재 라인 절반은 꼭 매도 관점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라면은 저는 전량 매도를 할 것 같아요. 어차피 밑으로 다시 내려올 거기 때문에 내려오면 싸게 사면 된다. 자, 보세요. 우리 7,060원, 우리 7,000원 이상이었고 우리 매도해야 된다라고 매도 전략, 저라면 전략 매도한다라고 우리 보세요. 이 구간이었고 완벽한 고점이었죠. 우리 다시 내려오면 우리 싸게 사고 또 싸게 사서 또 급등시 매도하고 이와 같은 상황들 우리 매수부터 매도 모든 전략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이번에 다시 급등이 나오는 순간 우리 매도를 잘 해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전해드렸고 우리 여기에서 우리 또 매수를 잘 하고 있잖아요. 이제는 매도. 자, 우리 매수 매도 우리 이와 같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전략을 드리는데 라이브 방송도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참여를 원하신다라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로 010-2557-3379 이쪽으로 휴림 라이브라고 우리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라이브 방송 구간에 우리 참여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고 링크를 통해서 우리 입장을 하시면 돼요. 입장하는 방법을 모르겠고 바쁘고 업무가 있고 그러신 분들, 입장 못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똑같이 우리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 전략을 드립니다. 휴림이라고 휴림 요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우리가 이렇게 매도했더니 또 다른 기회가 온다. 우리 올라오면 매도, 우리 다시 내려오면은 우리 싸게도 공략을 할 수가 있고 또 우리 현금, 이 현금이 생김으로써 우리 현금은 또 다른 기회, 단기 단타 종목도 매매를 할 수가 있고 또 우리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주도주, 우리 후속주도 노릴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요즘 수익이 안 나고 이 소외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죠. 왜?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갔으니까 삼성전자처럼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 후속주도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 여기 지지부진한 구간에서는 매일같이 우리가 단기 단타 종목으로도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던 원익홀딩스 우리 단기로 바로 우리 사자마자 또 20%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우리 최근에 우리 비트플래닛도 마찬가지였죠. 우리 이 종목, 자, SGA죠. 사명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SGA라는 종목 여기 바닥에서부터 말씀드려서 300% 다시 누르고 이 400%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은 급등 구간에 하루에도 10%, 20%큰 변동성이 나오고 단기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으로도 공략을 했고, 우리 여기 소통방, 이 소통방에서 다 전략을 드립니다. 자, 우리 지난 7월 23일 날 잠깐 보시면은 우리 SGA에 대해서 아침에 관심 눌림시 노려야 된다라고 우리 8시 59분 장시작 전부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시작하고 제가 SGA 1950원에서 2000원 이 구간은 분할 매수 가능하다, 단기 단타로 접근한다라고 아침 9시 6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그날의 흐름 우리 분봉을 통해서 조금 세부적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얼마든지 바로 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건데, 아침에 바로 이 구간 우리 1892원 9시 22분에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 잠깐 색칠을 요렇게 조금 해볼 텐데, 아까 제가 몇 시에 말씀을 드렸습니까? 9시 6분이었다라는 거. 분명히 SGA 1950원에서 2000원 9시 6분에. 자, 그런데 우리 시간을 보시면은 9시 22분 1892원이면은 충분히 아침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 구간부터 충분히 우리 여기에서는 매수 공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에서 충분히 공략이 되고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여기 순식간에 25%나 단기에 고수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우리 또 급등이 나왔을 때는 매도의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을 드리죠. SGA 2400원까지 20% 폭등 중이다. 단기로 보는 만큼 챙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매도의 의견을 다 드렸죠. 10시 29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10시 32분에 2420원까지 결국 우리 여기 바닥 구간에서 순식간에 우리 25%나 급등을 했고, 위와 같은 타이밍 우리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바로 순식간에 우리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으로 25%나 순식간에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우리 위와 같은 전략들 함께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이 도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소통방 참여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번으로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자, 우리 이렇게 장중에도 우리 여기 변동성을 그리는 구간에서도 매일같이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여기 바닥에서부터 최초 말씀드려서 우리 여기 300%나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바로 우리 여기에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우리 공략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단기 단타로만 공략하는 단기 단타 소통방이 또 있습니다. 자, 왼쪽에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매일같이 종목을 드리고 있고 7월 18일 날에 말씀드렸던 SGA 종목 상한가죠. 그리고 더즌, 그리고 다날 이렇게 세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SGA 상한가까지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하루아침에 29% 우리 상승, 우리 10%에서 30% 이와 같은 급등 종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더즌 보세요. 더즌도 우리 주가 14%나 하루아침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은 종목은 계속해서 꾸준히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7월 10일 날에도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7월 10일 날에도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 다날, 그리고 SGA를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7월 10일 날 우리 SGA 주가 보세요. 어디였습니까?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7월 10일 날 우리 주가 600원이었어요. 600원에서 2,000원까지 지금 현재 300%나 우리 급등, 3배나 급등하는 이와 같은 대박 종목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날 헥토파이낸셜 보세요. 7월 10일 날 헥토파이낸셜 20%도 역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우리 다날은 그 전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던 거예요. 다날 7월 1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보시다시피 7월 1일 날 다날 이렇게 꾸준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다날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7월 1일 날에 말씀드리고 나서 우리 상한가까지 급등을 했고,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상한가 이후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50% 이상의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러한 구간들, 완벽한 타점들 21선, 21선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이밍, 이 타점을 꾸준하게 잡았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타이밍 매일같이 우리 공략을 하면서 우리 여기 단기 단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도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텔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입장 가능한 링크를 제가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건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가는 강하게 이 상승이 나와주면서 바로 이 구간에서 이 변동성이라는 게 발생이 되었고, 이러한 순간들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 우리 이 대응을 통해서 단기적인 수익도 내고 우리 수익을 더 크게 내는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월급 프로젝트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 급등이나 변동성이 나오는 순간들 우리 이 구간에서 완벽한 매도 매수 우리 대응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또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자, 우리 여기에서 우리 단기 단타 종목을 매매하면서 우리 이 지지부진한 상황을 조금 이겨내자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앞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 후속주도 제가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듯이 삼성전자 지금 현재 우리 고점 찍고 주춤하고 있죠. 자, 우리 삼성전자 말고 우리 삼성전자처럼 갈 종목, 여기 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가려고 준비하는 우리 이 후속주를 잡아야 돼요. 우리 후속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스타게이트 700조 후속주입니다. 바로 우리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 후속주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바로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로 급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 총 우리 이 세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스타게이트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오픈 AI하고의 초대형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 사업이 되겠고, 한화로는 약 700조 원 규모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바로 이 핵심 자원 고대역폭 메모리와 웨이퍼가 해당이 되는데, 바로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강자의 참여 없이는 이 불가능한 프로젝트다라는 거죠. 결국은 삼성전자, 하이닉스하고 협업을 통해서 결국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이 신고가 계속해서 이 급등이 나오는 배경인 거죠. 자, 우리 지금 협업 내용들, 우리 오픈 AI하고 하이닉스, 삼성전자, 자, 우리 이 3사가 이 700조의 지금 협업 프로젝트다라고 했다시피 바로 우리 반도체, 고성능 저정력 반도체를 삼성에서 공급을 하고, 하이닉스에서는 스타게이트의 HBM 반도체 공급, 디램 웨이퍼 기준으로 월 최대 이 90만 장을 공급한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 신고가, 하이닉스 신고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추격하시면 안 된다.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 협력사를 우리는 이 공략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 상당히 조금 중요하고, 우리 과거에도 우리 08년도 우리 주도주 중에서 우리 차화정이라고 있었어요. 자동차 화학 정유가 있었고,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우리 시장에서 이끌고 있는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이 있듯이 그때 당시에 우리 차화정이라는 게 있었고, 바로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가 우리 신고가, 완성차 업체가 신고가 급등을 했을 때 바로 우리 후발주자로 올라간 종목이 있어요. 바로 후발주자로 갔던 게 우리 이 부품주였다라는 거죠. 자동차 부품주들, 우리 자동차 부품에는 타이어가 있을 수가 있겠죠. 또 우리 브레이크, 또 핸들, 또 차량 시트, 또 우리 왔다 갔다 유리창 닦는 와이퍼, 이와 같은 우리 부품 만드는 회사들이 이 급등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 과거에 현대차, 기아차가 급등을 했고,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급등을 했고, 바로 우리 후발주자, 부품주가 급등했던 것처럼 우리 이 후발주자, 바로 우리 이 협력사, 이 소부장 기업 가운데서도 우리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반도체 제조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우리 전공정 작업이 있고 후공정 작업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전공정 작업에는 바로 이 웨이퍼를 만들게 되는데, 우리 웨이퍼 제작, 이 웨이퍼라고 하면은 반도체를 만들 때 기본 재료가 되는 실리콘 원판을 뜻합니다. 자, 우리 이 실리콘 원판, 바로 우리 웨이퍼를 제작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공정이 있어요. 바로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공정을 펼친다라는 거. 바로 우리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공정, 우리 이 구간에서 바로 국내 유일 업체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검사 장비 국내 유일 개발 업체이기 때문에 바로 지금 현재 삼성 그리고 하이닉스 양사에다 이 검사 장비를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가가 당연히 우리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은 우리 과거에도 강한 상승이 나왔고 지금 현재 우리 1년여 동안 우리 바닥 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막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는 시점, 우리 여기에서 주가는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여기 직전 고점까지 5배, 이 5배에 달하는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최근에 우리 이 대량 거래, 우리 강력한 매집이 나오는 모습도 포착이 되었고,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에요. 대량 거래가 터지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 우리 최근에 기관에서도 계속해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다른 종목도 하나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강하게 지금 급등이 나왔다가 최근에 우리 1년여 동안 우리 이 바닥 구간을 다졌고, 우리 기관에서는 꾸준한 매집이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도 강력한 우리 매집이 들어와주고 우리 이 구간 이제 막 돌파를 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 여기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시세가 나온다. 바로 우리 신고가 돌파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 이 구간 빠르게 공략을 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늦으면 늦을수록 주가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떻게 됐어요? 계속해서 올라갔잖아요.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우리 사지도 못하고 올라갔던 것처럼 우리 지금 이 순간 지나면 지날수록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우리 하루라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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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구간에서 미리 미리 공략을 해야 5배, 우리 10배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 종목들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를 꼭 해주시고, 우리 총 1번, 2번, 3번 총 3종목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상단의 번호로 010-2557-3379 이쪽으로 대박 후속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우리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후속주 지금 미리미리 우리 여기 바닥에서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대박 후속주라고 또는 우리 휴림 휴림 후속주라고 우리 문자를 남겨주시면 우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도 우리 미리미리 여기 바닥에서 공략을 했다면 우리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죠. 자, 우리 미리 여기 바닥이다라는 거, 바닥일 때 공략을 해야지 이렇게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런데 지금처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이 변동성에 대해서 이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 함께 대응을 하면서 우리 매수하고 매도하고 함께 참여하는 우리 월급 프로젝트가 있다라고 했죠. 자, 우리 월급 프로젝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2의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말고 또 다른 제2의 월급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월급 빼고 모든 것들이 다 상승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100만원 투자자금 소액 가지고도 제2의 월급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어 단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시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재능 기부를 하는 거예요. 자, 재능 기부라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매수부터 매도의 대응 전략들 다 알려드리면서 문자까지도 보내드리죠. 결국은 우리 이 대응을 함으로써 이 대응을 통한 수익이라는 것이 발생이 됩니다. 우리 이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면 월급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 아까도 보셨던 우리 계좌, 자, 꾸준하게 우리 수익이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고 복리 효과도 나오죠. 자, 우리 이 계좌 내역 잠깐만 살펴보면은, 자, 우리 지난 12월 달부터 2월 중순까지 약 두 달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수익 실현 금액이 5천만 원이 넘습니다. 자, 우리 자세하게 지난 12월부터 보면은 우리 12월 달 손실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월 달 1월 7일 날에 손실이 발생이 되고 또 300만원, 500만원 큰 수익도 우리 나오기도 했죠. 꾸준하게 쌓이고 쌓이고 손실도 나고 수익도 나고 결국은 누적으로 쌓인 수익이 5천만 원에 달한다라는 건데, 우리 이와 같은 수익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제가 정보를 다 드렸죠. 왼쪽에 보이시는 우리 텔레그램 방 단기 단타뿐만 아니고 스윙 종목 다양하게 전략을 드렸습니다. 2월 5일 날 우리 2월 5일 날 드렸던 일신석재를 비롯해서 삼부토건 다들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정치인 관련주들 진양화학, 오파스넷, 또 우리 추가적으로 클로버. 자, 우리 이 클로버 종목 지금 상한가 랠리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우리 클로버 보세요. 우리 지난 2월 5일 날 클로봇이 2월 5일 날 상한가 29%, 우리 이때 장대 양봉 다음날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하루에 상한가 30%에서 추가적인 상승 50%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진양화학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대선 관련된 이슈가 있죠. 2월 5일날 17% 하루 아침에도 큰 수익이 나왔고, 우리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우리 수익 꾸준하게 10%에서 30%에 달하는 큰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이 됐던 우리 텔레그램 정보방, 여기 여러분들도 함께 대응하실 수가 있고, 우리 여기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입장하는 방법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텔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기 입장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우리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뿐만 아니고 실시간 우리 소통 정보방에서도 다양한 전략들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소통방을 통해서도 다 전략을 드렸는데, 우리 이와 같은 소통방 입장, 소통방이라고 마찬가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